영웅님, 지금 두분님, 스스님 하극상이 있다. 이게 사실은 이 설명이 맞아요. 이 설명이 개념적으로. 저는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쵸? 근데도 이게 맞기도 하고 틀린 얘기가 왜 그럴까요? 어떻게 있나? 그것도 깊게 들어간 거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순서예요. 순서. 네, 순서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예를 들어서 저도 하극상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제 사람들마다 이 순서라는 개념이 뭐냐면 저도 하극상이 있어요. 실제로 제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예를 들어서 너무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거기서는 나오질 않아요. 제가 너무 하고 싶은 일에서는 하극상이 나오질 않아요. 왜냐? 내가 하고 싶은 게 더 선순위거든. 네. 내가 이 일을 하고 싶고 이렇게 하는 게 더 선순위예요. 그래서 거기서는 하극상보다는 더 하나라도 배우려고 한다든가 이런 느낌이 나와요. 근데 예를 들어 지금 방금 스스님이 그냥 이거 실제 스스님은 전 누군지 모르니까 그럼 스스님이 저는 실제로 그렇습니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자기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이든 어떤 거보다도 이 하극상이 가장 선순위로 있어요. 네. 가장 선순위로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어떠한 일도 못해요. 이게 가장 큰 선순위로 있기 때문에 자기가 너무 하고 싶은 일도 다 포기돼요. 여기서 말씀드린 저나 스승님이나 투부님이나 주스님이나 다 똑같이 하극상이 존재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거는 뭐가 선순위 후순위냐라는 개념의 성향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런 성격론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저는 아닌데요. 저는 맞는데 이게 의미가 없다니까요. 사실 정확히는 어떤 상황적 얘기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얘기가 제가 그 얘기예요. 결국은 모든 사람의 성향은 언제 발현되고 언제 선순위 후순위 개념이 되게 중요하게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냥 그 성향이 있다 없다라는 자꾸 뭔가 흑백 논리 같이 홀짝 같은 그런 게 아니라고요. 막상.